비가 안 오는 거죠?
보금자리라는 거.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, 아, 보금자리 찾아가야지.
깔딱고개는 올라가고 있어요. 깔딱고개.
보금자리 찾아간다.
어,
아, 보금자리 찾아갑시다. 이렇게.
밑에를 내려다보면
네, 그 살던 집을 그리워하고, 어,
푸르름이
이거는 이거 먹는 건가?
이미지하는 것입니다.
비가 와서 완전 한여름 같아요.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름에 찍은 영상같이 보여요.
어떤 동물이라고, 동물이라 할지라도, 어, 그런 보금자리가 있고, 어, 또 갈 곳이 있는 곳, 갈 곳이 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.
와, 이건 또 뭐냐?
그러나 갈 곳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. 홀로 가셨고, 물론 굴피집을 구름길만 가고 있지 않습니까?
그동안에 운동을 하나도 안 하고 지금 여기를 깔딱고개로 올라가자니 완전 힘들어요.
달은 얼마나 행복할까. 이 동네를 땀 위에 오르고 막힌 행복할 것입니다.
비가 와서 덥기는 하고 한여름이나 똑같네요.
왜? 이 힘겹게 오르막길, 그 쉼에 쉬는 기쁨도 있을 테니까요.
독버섯인지 뭔지 버섯도 있고 버섯들. 아, 버섯. 와, 저기 노란 게 버섯 이쁜 게 있네. 저 노란 버섯은 뭘까? 와, 이거 버섯이 되게 예쁘죠?
먼저, 아,
너무 힘들어서 애가 안 나와.
와,
굴피집 같은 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
색깔이 완전 죽이네. 이 물을 어디다 넣어야 되는데.
벗어야 될 것 같아.
어?
고기를 벗어야 될 것 같아.
왜 놔두고 가라고?
고기를 벗고 가가지고. 강화도를 백년 들어갔나? 다음이지.
이미 벗어도 돼, 안 피아노?
어? 아, 다리야.
음,
와, 색깔, 색깔 진짜 예쁘다.
다음에
한여름하고 똑같다.
네.
색깔이.
날씨야, 이거는. 이거 약속해?
이제 벗어.
어떠냐?
아, 매월 형님이 연락합니다.
아, 그래? 그렇게 이렇게
그때 내가 전에도 기억을 안 했는데. 많이 오면 이제 찍어드렸더니, 이거, 이거 봐야 사실 입으셔야 되겠는데, 형님.
어?
쏟아지는데. 그래서?
물 줘?
벗으니까 또, 그죠.
빗방울 떨어지는 거 아니라 나무에서 물이 떨어져요.
아니, 아니, 오는 거예요.
오는 거예요?
자. 아,
머리만, 아니, 거기다가 걸치고 매월당 입지, 입지 말고 머리만 나처럼 이렇게 해요. 그래야 덜 더워.
근데 이 정도는 안 입어도 돼. 이거면 그거도 그래.
나중에 꾹꾹 할까. 멸당 더운데 또 긴팔까지 입으셨네.
물파를 또 안 입어도 되는.
머리에다가 쓰라고, 그걸, 그 모자를.
응.
멸당이.
응.
음.
왜, 괜찮지? 잠깐.
모, 모자를 머리에다만, 머리, 모자만 쓰면은,
모자만 써도 돼. 아니, 이게, 이게, 이 모자를 여기다 씌우라고. 아, 요렇게. 걸치고만.
어, 걸치고만, 그렇게, 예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덥지 않고 비는 안 맞고.
형수님 머리가 좋으시네. 비가, 머리가 좋아.
예. 그래, 그래야지 안 덥지.
와.
입으면 더워서 안 돼요.
맞아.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힘 안 들어.
예?
조금만 더 올라가면 힘 안 들어.
힘 안 들어요? 와. 근데 진짜 도깨비님 색깔이 너무 예뻐요. 나무 색깔로 하고 도깨비님 옷 색깔 얼룩덜룩.
아, 빨개가지고.
아, 빨갛고 노랗고.
잠깐만
빨리 가세요. 앞에, 앞에 저, 저 사람이 조금 해야지.
네?
저보세요.
아니, 저는 잘 가는데 담주가 못 가요.
아, 지금.
아니, 저가 여성분들 말고 앞에 매월, 매월.
<laughs>
아,
아, 아.
근데 빨리 가라 할 수도 없,
멸당님 힘내세요. 도깨비님 힘내세요.
빨리 가라 할 수도 없네요. 워낙 짐을 많이 지셔가지고.
이것도.
맞아요.
아유,
김 작가님은 날아갔나봐요. 안 보이죠?
제가요, 매월 형님하고 같이 온 이유가 있어요. 왜 그런가 하면, 이게 저, 비 오는 날 땔감을 하게 되면은 엄청 무겁거든요. 혼자 가면은 두 짐밖에 못 해드리는데, 매월 형님하고 가면은 한 개 끌고 오면 두 짐이거든요, 이게.
네. 아, <laughs> 그렇지.
두 짐이거든요. 두 짐씩만 끌고 오면 지금 네 짐. 목숨이면 또 어르신이 한 차로 끌 수 있는 그런 양이에요. 아, 오늘 카메라에 화면이 아주 잘 들어오네. 아이고,
시간대도 날씨도 너무 좋네. 구체적이네.
아, 햇빛이 없으니까 아주 왜 이렇게 이쁘게 들어오는 거야.
완전 가을로 넘어가는 계절이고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계절이고.
자, 오늘 안 더워서 여러분 편하니까요. 이게 더 있어.
시원하고 비가 와가지고 공기도 나고.
고비인가?
아유,
봄이 오면 고비 많이 따겠다, 언니.
아유, 너무 좋네.
고비 아니야.
고비가 뭔지 뭐가 뭔지
고비가 그때 진동이가, 진동이 준 거.
힘만 들어 죽겠습니다.
진동님이 준 게 고비예요. 맛있는 거. 부드러운 거.
청바지를 잘못 입고 왔어요. 너무 더워요. 쿨바지를 입고 왔어야 되는데.
언니, 이번에는 청바지 입고 오시면 안 돼요.
아, 이거 쭉쭉 늘어나서 입고 왔더니 더워서 못 배기겠네.
아, 습관이라.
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올 때마다 어,
저는 반바지에다가 레깅스 입고.
굴피집 어르신이 안 계시면은 못 될까 다르죠.
한계가 왔어요. 힘들어요.
제가 볼 때는 어르신 안 계시면 이 길이 아마 한국 바퀴를 두 개씩 가지고
이게 지금 몇 번째 깔딱고개예요?
올라가는 가볼 수가 없네. 그럼 조건이 되지.
산소 아직 멀었나?
우리 매월장 생각은 어떠십니까? 없어. 못 못. 음. 아, 근데 앞에 미인들하고 같이 가니까 힘이 안 되네.
아휴,
어? 힘이 잘 들어가.
더 이상 못 가겠어요.
역시 선생님하고 잠비님하고 오시니까 힘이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.
뭐.
아, 저는 더 이상 못 가겠어요.
말하자면 여성분들도 씩씩하게 올라가는데, 네? 남자가 길이. 아이, 봄. 아, 철순대 봄이 오는 거.
아,
그래,
고,
그다음에
고,
시클 피톤. 피톤 시트 같은데.
피톤치드.
그거 봐.
피톤치드야.
<laughs> 시클 피트래.
왜 반대로 얘기해?
똑같아요.
지금
우리 매월 언니가 아까 뭐 엉뚱한 데가 있어 지금.
먼저보다 힘들긴 더 힘든 것 같은데 나무에서 피톤치드가 나와서 그런지 사람이 더 안 뛰네요.
시클 피트라 그래. 나 껌을 이야기한 거야. 껌을. 아우, 안개까지 끼네. 안개. 안개가 잘 울던 그해 떠나간 떠나간 매월.
뭔 버섯일까요? 이거 먹는 걸까요?
저는 이제 말을 할 수가 없어요.
어, 우리 매월 언니 형수님 옷달 싼내기 절대 하지 말라고 <laughs> 실방에서 그러던데.
힘이 들어서.
두 분이서. <laughs> 아이고, 새벽에 땀 왜 자꾸 오십니까?
들어도 들어도 다 듣고 싶다고 하시잖아요.
아픈 상처를 걷지 마세요, 작가님. 어?
돈 비 온다고 준비를 안 해가지고, 비 온다고 안 간다고 준비를 안 해가지고,
어허.
이거 김 작가님 늘 큰일 났네.
뭐 단, 뭐 단 거를 뭘, 뭐 식혜, 식혜 있나요?
식혜 저거 갈아 만든 배 있어요.
에?
가라배.
어디에?
갈배 오렌지 주스 다 있어요. 저거
어디에?
아, 그거면 돼.
챙겨왔어요. 그 가방에. 예?
그거 드리, 그거 드리면
예.
얼른 뭐 단 거를 줘야
돼.
예, 예.
되는데.
아니야. 이쪽 일단 저거 드리고 얼마 안 남았잖아.
이거 먹어도 돼요.
아,
아휴, 날 잡아라, 날 잡아.
어딨어? 갈배. 갈배 어디다 놨어?
굴피집에 날 잡아라.
자, 우리 저 점잖으신 현석 선생님께서 아주 늘어졌어요. <laughs> 아이고, 나 죽어.
아휴,
<laughs> 뭐하러 오십니까? 집에 계시면 되지.
아, 다시는 안 와.
다섯 번째 들었는데요.
아, 참나.
<laughs>
이거 아닌가?
아, 그걸 떼가지고.
올 때마다 그래요. 아, 근데 지도, 나도 여기 오면서 힘이 쫙 빠지는 게. 야, 네.
초월아, 얼른, 그건 네가 하나 먹어.
아유, 당신이나 챙기세요. 얼른. 나는 지금.
아이고.
<laughs>
초당님께서 이렇게. 여러분, 여기 깔딱고개 올라오가. <laughs> 이거 전국적으로 나가도 되나, 이거?
아,
<laughs> 아주 그림 좋습니다.
아유.
아이고.
아이고, 나 죽어.
아니, 단 거를 하나씩 먹고 갑시다, 전부. 있으면.
참.
단 거를 좀 먹고 가요, 한, 하나씩.
어.
아, 요 위에 가서 먹어요.
아니, 음료수.
여기서? 음.
응.
뭐 이거 하나는 터졌어, 오렌지가.
음.
어. 얼마나 무거웠으면.
그게 아니라, 그게 물, 눌려져서 그렇지.
눌려서 터졌어. 위에 막 제, 아무렇게나 막 넣어가지고.
거기 뭐 떡도 있던데 어르신 드리려고 가져왔나?
예.
그래서 오렌지 터졌어.
참.
그냥 뭐 상, 그거 없으니까 얼른 일단은 괜찮아.
이거 갈아 만든 배.
안에 뭐 씻으면 되니까.
아, 그거, 그것도 돼.
응, 응. 여기.